있습니까?
어어 블랙이 너 나 몰라. 안 살려 이제.
한 오백 정도?
어, 그 님 블랙 어떻게 넣게? <laughs>
구백오십에서 오백이십.
어? 어어어 알피 지금 알피 차- 알피 거시는 거야 지금?
이거
뭐지? 우리가 빠른 거야 아니면 당신들이 느린 거야?
어? 저기가 먼저 쐈는데 이 경찰이 방금?
맞거든요.
경찰이 나 먼저 죽였는데?
<clears throat> 예.
할 말 있음? 경찰이 나 먼저 죽였는데?
어디냐고요?
어?
운전 실력에
왜 왜 왜 왜 반란 왜 반란 왜 애, 애한테 그래?
야 그거 다, 야, 다 삭제하고 타봐. 아 경찰이 헬기 좀 삭제해봐 빨리.
어 밀라 내가 쏴볼게 기다려봐.
어.
어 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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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.
맞나, 이거? 까비. 아이 까비.
기기.
이걸 안 맞네.
Let's get it. 아니 솔라스 솔라님.
네.
그 조직의 유물 하나당 백억 어때요?
싫어요.
헤헤헤. 그럼 이거 어디다 써요?
조직의 유물이요?
예.
웬 조직의 유물?
이거 사유지 알피 하면 주는 거거든요.
야, 애들 안 탔냐?
네.
야 경찰 애들 다 데리고 와봐.
헤제스님이 이거 돈으로 바꿔주신다는데 얼마인지를 못 정해주셨어요.
오. 잘 모르겠네요.
한번 해주세요. 저희 사유지 알피 전- 전쟁할 때마다 이기고 있는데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타봐 야 경찰 타봐.
야 짭스야.
야야야야야 너 너 너 이거 밑에 뭐가 달린지 모르지. 이거 포, 포, 포켓 달려 이거.
어어어어.
여기 옆에 그
야지.
왜 이렇게 운전을 못해?
가자.
아니 경찰이 공습 경보 내리는데요.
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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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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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들아 쏘지 말라고.
왜 왜 왜 왜 왜 왜?
뭐야 이 사람 이 사람 여기 이 뭐야 반란 반란 왜 죽음? 언제 죽었냐?
야 기다려봐. 뭐야 우리 더 급한 게 있어.
어 뭐야 반란 튕겼어.
야 경찰서 다 내려가. 일, 이 층 전체 전체 다 수색해.
뭐야?
총 들어.
뭐야 반란 반란 튕겼는데?
왜요, 왜요?
야 최소진 보이면 바로 쏴 죽여.
뭐야 이거 뭐야 이거?
소진님 찾아보자 소진님. 순간 소진님한테 반말 깔 뻔했네.
어 반란씨 튕겼는데?
최소진님 시체 수감 먹겠습니다.
소진 씨한테 반말 까는데?
소진님
야 소진 씨 어디 있어?
시체 수감 먹겠습니다.
이 층이야?
이 착한 케로로가 또 도와줘야지.
야 어디야? 야 경찰 어디야?
삼 층 삼 층.
옥상?
뭐야, 옥상에 있었어?
최소진님.
아!
이엠에스 내가 지킨다.
솔라님 여기 그 어? 이엠에스 차 치고 도망가는 새끼 있는데 이거 죽여버려야 돼 이거.
솔라씨.
<laughs>
나 정말 나가 이러면.
왜요 왜요?
살려.
살릴게 살릴게. 난 경찰만 살릴게 경찰만.
아 다 살려 다 살려 그냥 다 살려. 여기 선생님 내려봐요.
어? 구원이다.
선생님 도망을 가?
구원이다. 안녕하세요.
지금 이엠에스한테 도망을 가?
안녕하세요.
이거 이거 안 되겠네.
야, 경찰 방문자방으로 다 들어와.
전기지짐이 한 번만 맞아 이거. 이거 안 되겠다.
대답 안 하시나?
방문자방.
아 이엠에스를 왜 건드려? 어? 혼나지.
선생님 차 타시죠? 내려봐요 내려봐요 내려봐요. 차 팔아드릴게요. 내려봐요. 선생님 선생님 제 옆에 타요. 제가 파, 차, 타요 타요 타요.
Put your hands up!
부모님 안녕하세요.
선생님 강제로 끌고 가게 하겠습니다.
또 봐요.
솔라님 전수해요 한번 그냥.
선생님 그 뭐 찾으시는 매물 있으세요?
눈눈 안 나. 눈눈 안 나.
밀라씨.
솔라님 저 개급해요 개급해요 지금.
잠시만요. 밀라씨.
눈눈 안 나. 눈눈 안 나. 나나나나나. 저 레카고 레카 와서 처리할 거예요. 압류해 갈 거예요.
근데 이엠에스 총 경찰 총대 생겼어?
우리 선생님 뭐 찾으시는 매물 있으신가? 채팅으로 말씀해봐요. 네?
선생님, 계란 먹어줘 해드릴게요.
뭐 찾으시는 거 있어요? 네.
선생님,
없다고요?
선생님.
다 찾으시는 거 없어요?
내려갑시다.
아, 그 남,
최소진님 떨어지세요.
어, 한
알아서 이거 떨어지세요. 저는 일단
네? 뭐라고요?
아니요, 그냥 제가 그 끌고 가기 해서 내려드릴게요. 제가 얼마나 착합니까?
그 선생님? 선생님.
아니겠어요?
선생님 마이크 안 하세요? 안 들리나?
선생님.
선생님 마이크 한번 눌러보시겠어요?
안녕히.
들리는데.
아, 예. 선생님.
네?
그 내려봐요, 내려봐요. 차 집어넣고. 아니, 저 이렇게 뭐 이렇게 강압적으로 안 팔아요. 예?
네.
그 일단은 예, 뭐 뉴비전금 얼마 나오셨어요?
네?
뉴비전금 얼마 나왔어요?
저요? 오억이요.
지금 계좌에 얼마 있어요?
삼억이요.
이억 어디다 썼어요?
이 차요.
이거 산데 이억 썼다고요?
네.
엥? 이거 무료로 주는 건데요?
왜요? 그 돈이 다 사라졌어요.
예. 그럼 그 삼억으로 제가 그 제가 빚